같이 아 이거 사실 노래를 틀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노래랑 하면 너무 좋은데 아쉽다. 안 되겠죠? ,이? 저희가 입혀서 올리겠습니다. 네. 노래를 틀수 있지 않을까요? 노래 틀수 있잖아요. 어? 노래 틀수 없나요? 혹시. 땀띠, 지금, 노래를... 지금 음원 차트에 있나요? 그러면 그 땅띠 아, 노래는 음원 안안 없고, 음원은 어, 사이트에 있습니다. 있습니다. 어, 그러면 땅띠라고 치시면 나오긴 하는데 핸드폰으로 틀수요 어? 틀... <laughs> 핸드폰으로 틀수 있습니다. 한번 어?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될까요? 그러면은 영상만 따면 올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오, 맞아요. 너무 좋네요. 리스 혼자서 지금 몰래 찍으시죠 집에서. 아 이런, 것까지, 이런 팁까지 있을 수 있을까? 이런 팁까지 아실 정도. 아, 아, 이게 템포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쵸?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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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노래가 있어 노래 한요 역시 전문적이네요. 핸드폰 주실래요, 그럼 저? 마이크에 댈게요, 어어 어. 오. 오, 와, 오 감사합니다. 어 진짜 어, 나 누구 핸드폰이죠아 감독 님폰으로 그러면. 자, 노래가 나올 건데, 제가대면서 쟤가 태어나서 어주어어 그러네 나서기나오 쟤가 태어나서 쟤가 태어나서 쟤가 태어땀띠땀가 노래가 야, 너무 좋다, 좋다. 아이, 아이돌이라겠다 아, 노래... 아이돌이랑 쳤다 나도 했다 우리 네, 일 리스트였거든요 우리 아, 매니저 새로로 땄지 저, 이, 저, 오늘 일시 올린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네. 아, 그래 아. 아, 확실히 요 아. 그림체들이 좋죠 그렇죠 아, 아, 가창가 너무 좋은 거죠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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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좀더 귀여운 노래 많이 해가지고 케 K 님이 챌린지 많이 할수 있도록 네저인싸로 해주신대요 인사로 도와주신 여러분다 심쿵할 수 있도록